일 년에 천팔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건조한 박가입니다. 일산 동구 풍동에서 고급형 타운하우스 촬영 현장에 왔고요. 일 층, 이 층, 삼 층을 쓰시는데 자동으로 열리는 벙커형 주차장을 갖고 있습니다. 일 층 주차 공간만 열아홉 평, 이 층도 열아홉 평, 삼 층도 열아홉 평이고요. 심지어 모든 세대가 테라스 공간을 활용하는데 테라스가 열일곱 평이에요. 그러면 칠십오 평 정도를 쓰실 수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주차장 입구는 입주민만 사용할 수 있도록 대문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이 있는데 이 옆면에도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안쪽은 실내 내부로 들어가는 공동 계단이 있고요. 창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공간만 열일곱 평을 자랑합니다. 실내로 위로 올라가면 문이 하나 더 나와요. 계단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튼튼하게 아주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그러니까 우리 집 현관문이 총 두 개입니다. 계단 아래쪽에 하나, 계단 위쪽에 하나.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장 다섯 칸, 위에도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 중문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안으로 들어오면 바로 욕실이 있습니다. 주방 옆쪽에 있는 욕실이어서요, 그냥 간편하게 씻고 볼일만 볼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욕실 구성품도 아주 고급스럽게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자, 욕실 나오면 바로 주방이 나오고요. 주방은 또 안쪽에 동선 좋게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보일러 들어가져 있고 세탁기 건조기 올려도 층고가 상당히 높고요. 이 앞편에 건조기를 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보조 냉장고를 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가스 시공되어 있고요. 한 구 하이라이트, 이 구 인덕션인데 가스레인지 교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도시가스고 오폐수 직관이에요.
네.
주방 같은 경우에 이렇게 환기창 아주 잘 되어 있고요. 광파 오븐이랑 식기세척기 자리 여기 있잖아요. 옵션으로 들어가줄 예정이고요.
네.
냉장고도 옵션입니다. 바까 바까. 옵션이라고 하니까 선택사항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기본 옵션이고요. 무상 옵션입니다.
네. 네.
홈바 느낌 나게 가전제품 올릴 수 있게끔 시공을 해놨습니다. 여기는 성공한 사업가 잠시 휴식을 해도 되는 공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우, 거실 너무 이쁘다.
자, 여기 길이가 삼천오백 정도 나오고요.
네.
육천삼백 정도 나옵니다.
예.
층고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 층고도 한번 재드릴게요.
네. 한 삼 미터 나올 것 같은데?
이천칠백입니다.
삼 미터 나오네요. 네.
<laughs>
삼십 센티미터 부족한 이천칠백삼 미터니까 뭐.
아, 그래요? 예.
아, 충분하지 뭐.
아, 알겠어요. 꺼내지 마시고.
네.
예, 전열계약이랑 에어컨 들어가고요.
네.
여기가 좋게 양 방향의 거실창이 있는데, 와, 테라스 크기가 엄청나요.
네. 조용히 해야 되는 게 옆에 강아지 있더라고.
어, 맞아.
좀 조심히 해야 돼.
예, 이게 열일곱 평.
<laughs>
수도 전기 다 나와 있어요. <laughs> 수도 전기 나와 있고요. 강아지 키워가지고 <laughs> 지금 바베큐 파티 공간, 예, 데크 시공돼 있고 이게 정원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조용히 해야 돼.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네. 아.
뭘 심어도 돼.
야, 그리고 여기가 채광 들어온 게 보면은 와, 이쪽이 이렇게가 남향이거든요.
예.
채광 너무 잘 들어온 것 같아.
그쵸, 그쵸. 여기서 진짜 전원생활 느낄 수 있겠다. 아, 조용하네. 빠까 빠까. 야, 이 층 공간으로 가는 계단이고요. 계단도 잘 돼 있는 게 살짝 올라오시면 일단 머리 부딪힐 일이 없고 이 왼쪽 편에 이렇게 난간도 튼튼하게 되어 있는 구조예요.
음. 네.
쭉 올라오시면 이제 방들이 이제 펼쳐지고요. 실제 욕실 양쪽에 방들이 있습니다.
음. 어.
작은 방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쪽이 작은 방이죠.
예, 사실 지금 들어와 있는 방 왼쪽 편이 더 작은 방인데 그냥 순서상 삼 번 방 할게요.
음. 네.
어, 이거 웬만한 이 번 방 사이즈 나오겠는데? 와,
이 번 방보다 더 클 것 같은데, 웬만한 이 번 방보다?
어마무시하네 진짜 이거.
네. 아, 삼천오백, 육백 나오겠는데, 한쪽 면.
예, 삼천사백 정도 나오고 삼 미터 나옵니다.
오. 그러니까 많이 크네.
어, 그리고 좀 이건 보여줘야 되는 게 빌트인식으로 해놔서 더 활용도가 좋아요.
오. 붙박이가 안쪽으로 이렇게.
어, 자, 나오시면 이제 욕실이 보이고요.
야. 네.
예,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사이즈 체크만 해드리면 이천구백팔십삼에 이천칠백육십입니다.
네. 아, 삼 미터네요, 거의.
아, 예, 웬만하면 그냥 이 번 방이에요. 예.
그 집이 고가 높다 보니까는 어, 확실히 좀 더 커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예. 음, 그리고 일단은 안에 들어왔는데 굉장히 쾌적하고 느낌이 아주 좋아요.
네. 인테리어 자체가 되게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예요.
어. 일 층에는 조금 약간 게스트 느낌의 욕실이 있었다면 이 층은 이제 프라이빗하게 우리만 쓸 수 있는 이런 욕조도 있고 세면대, 양변기.
네. 네. 어.
그러니까 욕실 자체가 이제 여기부터가 메인 욕실이죠. 빠까 빠까. 자, 이 층에 삼 번 방, 이 번 방 메인 욕실 보셨고요. 안방 가겠습니다. 자, 여기 안방이고요. 어, 팀장님 말씀대로 삼천오백에 삼천삼백 나와요.
네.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지금 침대 나는데 저 좁아 보인다고 보실 수 있는데 이게 일반 침대가 아니라 패밀리 사이즈예요, 이게.
이 침실 공간만. 어, 이게 엄청 제일 큰 거.
예.
어, 근데 특이하게 안방에도 전열 교환기가 들어갔어, 에어컨이.
예. 여기가 전열 교환기를 많이 넣어놨다고 하더라고요.
어. 자, 그리고 이제 부부 욕실도 괜찮은 게 샤워 부스가 있네요.
음.
와, 비데 옵션에 샤워 부스가 있는.
오. 오, 좋다.
어, 층고 진짜 높다. 여기도 한 이천칠백 나올 거야. 제가 한번 층고를 한번 재드릴게요.
네.
어, 약간 낮아요. 이천오백 정도 나와요.
아.
안쪽은 이렇게 어, 약간 작은 드레스룸, 자주 입는 옷만 이렇게 걸 수 있도록 이 정도 장을 짜놨습니다.
드레스룸이 있나 보다. 야, 근데 여기 안방에 창이, 와, 이거 엄청 크다, 샤시가.
음.
<laughs>
샤시가 엄청 크고요.
네.
자, 여기도 이제 테라스 공간이 있잖아요.
네.
프라이빗하게.
오.
이야, 지금 완전 프라이빗하다.
야.
여기가 특색이 여기 한층 더 위에도 테라스가 있거든요.
아, 위에도?
네.
아, 테라스 그러면은 세 개야?
세 개예요. 빠까 빠까. 자, 이렇게 안방 보셨고 역시나 튼튼한 난간으로 되어 있고요. 삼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와, 이거 일반 삼 층 아닌데? <laughs> 엄청 큰데?
음. 삼 층 공간이 솔직히 전 기대를 안 했어요.
와, 크다.
네, <laughs> 층고 괜찮습니다.
아.
여기도 제가 층고를 재드릴게요. 이렇게 타운하우스는 이렇게 각 층마다 층고를 재야지.
네. 이 미터는 나올 것 같은데?
어, 이천이백.
이 미터 가까이? 높다.
그리고 맨 좀 꺾여져 있는 부분이 완전 제키 백칠십사.
네. 와. 그리고 거기 뒤에 다 붙박이장 해놓은 거 봐.
그쵸. 이렇게 수납 공간 해갖고 이거 결코 작은 거 아니에요. 여기 다 넣으면 됩니다. 이 방은 그냥 옷방으로 쓰시면 돼요.
어. 그렇지. 와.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 이것도 보통 복층에 벽걸이 에어컨 해두는 데도 많은데 그 빌트인 했다는 거 더 돈을 쓴 거죠.
네. 네. 네.
환기창 있고 주방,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세 번째 테라스 볼게요.
세 번째.
짜잔!
야, 뭐야.
야, 진짜 경치 좋다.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아까 봤더니 제일 꺾여 있는 분이 제가 키가 백칠십사인데 서 있을 수 있었고, 거기 아래 붙박이장이 있었으니까 진짜 괜찮은 층고의 타운하우스입니다. 자, 오늘 현장 마음에 드신다면 매물번호 확인해서 하마TV 대표를 연락주세요. 건조한 박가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하마티비의 박가였습니다. 빠까 빠까.